자, 이 문제는 여러 가지 함수 중에서 일 대일 대응, 항등함수, 그리고 상수함수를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각각 함수의 정의를 보게 되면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엑스원과 엑스투가 서로 다를 때 이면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도 서로 다른 경우가 될 것이고요. 그리고 또 공역과 치역이 서로 일치할 때 우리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. 항등함수라고 하는 것은 y와 x가 완전히 일치할 때, 한마디로 말하면 y는 x만 정확하게 우리가 항등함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상수함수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y가 모두 c, 상수로 갈 때가 바로 상수함수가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가 그림으로 나, 나타나게 되면 상수함, 항등함수는 일일 때 일, 이일 때 이, 삼일 때 삼 이렇게 가는 것이고요. 상수함수함은 일, 이, 삼이 모두 c로 하나로만 갈 때 우리가 우리 상수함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하나씩 보게 되면 기역이라고 하는 것은 y equal c 모양이죠. 그리고 나타나게 되면 이렇게 모든 x값에 대해서 y값이 마이너스 오로 일치할 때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상수함수라고 부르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y는 x, 이것이 바로 유일한 이것이 바로 유일한 항등함수가 될 수 있고요. 또 y는 x라고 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은 x값이 다를 때 y값이 모두, 다르, 모두 다르게 되겠죠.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x축에 평행하게 그었을 때 하나씩만 하나씩만 걸릴 때 우리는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y는 x는 항등함수도 될 수 있고요. 또 하나 일 대일 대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y는 이분의 x제곱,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긴 모양인데요. 자, 이렇게 그었을 때 y 하나에 x값이 두 개가 되겠죠. 그러면 x값 두 개가 y값 하나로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일 대일 대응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역시 항등함수도 안 되고요. 상수함수도 되지 않습니다. 이 디귿은 현재 이 세 개 모든 것에 해당하지가 않습니다. 자, 마지막 리을을 보게 되면요. 이것은 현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생긴 모양이 되겠죠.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역시 y, x축에 평행하게 그었을 때 하나씩밖에 걸리지 않으므로 이것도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 대일 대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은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은 현재 니은과 리을이 되겠고요. 항등함수는 현재 니은만 되겠고요. 상수함수는 기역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